짠!
거품이 가득이야, 입안에.
더 먹어도 되죠.
다 드셔도 됩니다.
부산에서 먹은 사람이 없는.
바로 인스타각. 바로 샵.
샵 테라, 샵 헐크 맥주.
신제품.
학교에서 아무도 안 먹어봤다.
맞다. 니네가 이제 먹는다.
이거 내가 먼저 먹는다. 어.
지금 약간 인스타 타임 해가지고 인스타 바로 올리는.
어우.
뭔가 게임에서 나올 것 같아.
이 표시가 약간 슈퍼맨 그것처럼 테라 약간 이렇게 하면서 광고할 것 같은 느낌.
캔으로 봤을 때는 완전 필라이트랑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맥주라고 아- 광고를 안 하면 이건 약간 음료수 같은 느낌?
음료수 이런 느낌? 맞아.
이거 약간 썰바 같은 데서 썰바 앞에서 약간 이거 따놓고 혼자 좀 웃는 척하기 좋게 생긴 느낌?
떨빠. 어. 어.
잡는데 그립감이 좋아.
나는 이거 하면은 그 공유 씨가 광고하는 거야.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서 아 이거 하면 아, 역시 잘생겼다 이러고.
호주 골든 트라이앵글이라고 해서 공기가 완전 깨끗한 지역에서 자라는 보리로만 만드는 맥주라고 하는 거야.
맥주가
주세요.
소맥 탈 때 거품 착 올라오는 거 알죠? 소맥이 진짜 잘 타질 것만 같은 맥주.
거품이 그냥 가득이야, 입안에. 아니 진짜 이게 입안에 거품이 팍 들어오고 밑으로 그냥 들어가려고 안달을 부려. 청정 거기가 여기서 느껴지더라.
어. 탄산도 부드럽고 이게 왜 깨끗하다고 하는지 알겠다.
맞아 맞아.
천연 탄산이 무슨 말인가 했더니 부드럽고 잔잔한 거품으로 올라오는 탄산이어서
그러니까 공기 먹는 느낌.
탄산이 확 엄청 세게 자극적이지가 않고 부드럽게 올라오는 느낌이어서 맥주를 안 먹는 전데도 가볍게 집에서 홈맥하기 좋은 것 같아.
음, 음, 음.
소맥으로 타 먹으면 진짜 거품도 많고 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맥주일 것 같아요.
완전 부드럽게 탄산이 올라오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날 딱 시원하게 한 잔 딱 먹으면 어, 어, 난 너무 좋을 것 같아.
맞다, 맞다. 딱, 딱 냉장고에서 그냥 착 해가지고 먹어야지.
어, 맞아.
맥주.
아, 아, 오늘 하루도 어, 맞아, 이런 거.
아, 오늘 하루도, 아, 힘냈다.
어, 맞아, 맞아.
오늘 하루도 이것 때문에 살았다.
응.
이런 느낌?
친구들 앞에서 좀 멋있는 척하고 싶다, 좀 느낌 있다, 이런 곳에 가서 전 먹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약간 저는 맥주 파니까 테라도 찾게 되지 않을까. 또 이게 만약에 생맥이 나오면 전 진짜 좋겠네요. 저는 생맥 파니까요. 음. 끝. <laughs>